함평향교 제삼십이 대 안현 전교와 제이십육 대 박현순 유도회장이 취임했습니다. 함평향교는 오일 오전 유림회관에서 이상익 함평군수, 이개호 국회의원, 모정환 전남도의원, 윤앵랑 함평군의회 의장, 박문서, 정현웅, 김은영, 정철희 군의원, 최재원 한국예총 함평지회장, 김창훈 함평문화원장, 나창수 성균관 전의 등 내 외빈들과 유도회 유림, 가족 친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제삼십이 대 전교와 제이십육 대 유도회장 이취임식을 성황리에 진행했습니다.
또 몸이 불편하신 관계로
김주환 이임전교는 이임사에서 이개호 국회의원과 이상익 군수, 윤앵랑 의장 등이 잘 협조해주셔서 잘 이끌어올 수 있었다며 몸은 비록 전교 직은 떠나지만 마음만은 향교에 두고 열심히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몸은 비록 이 향교 전교직을 떠나지만 마음만은 이 향교에 두고 열심히 봉사하고 싶습니다. 하나 함평 이름은 올려놨습니다.
모선균 이임 유도회장은 재임기간을 회상하며 신임 안현 전교와 박현순 유도회장을 도와 열심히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한다는 일은 비현지 제가 뜻을 낸 실정이 있습니다.
안현 신임전교는 취임사에서 삼십여 년의 공직생활 경험을 살려 전임 김주환 전교님과 협의해가며 계획했던 일들을 열심히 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했던 일을 열심히 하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 감사합니다.
박현순 신임유도회장은 우리 유도회 유림들은 인, 의, 예, 지, 신, 오상의 학습에서 선비의 정신, 믿음과 단결이 하나 된다는 자공의 말씀을 본받아야 된다며 유도회장으로 재임하는 동안 윤리 강령을 충실히 이행하면서 유도회의 발전과 조직 활성화를 위해 상호 간의 친목 도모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저이지만 유도회 회장으로서 재임하는 동안 윤리 강령 충실히 이행하면서 유도회의 발전, 조직 활성화를 위해 상호간의 친목 도모에 매정 노력할 것을 기울이겠습니다.